안녕하세요. 청개구리투자클럽 양선생입니다. 본 영상은 시장 참여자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제작된 영상임을 참고해 주시고요. 아울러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니라 개인적인 견해가 들어간 분석 영상임을 고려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룽투코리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월 30일 장 마감했고요. 금일 1.1% 상승한 6,410원에 마감해 줬습니다. 최근에 이제 시장 상황이 워낙에 좋지 않기 때문에 종목들마다 특정한 뭐 테마군들이 아니라고 하면 주가 상승이 제한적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오히려 반대로 추가로 급락하는 종목들이 월등하게 많은 그런 흐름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와중에서도 룽투코리아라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워낙에 차익 실현 매물들이 많이 나오면서 주가 하락이 이루어졌었기 때문에 시장 하락 속에서도 그렇게 이제 하락폭은 크지 않는 그런 상황이었고요. 오히려 어제 오늘 같은 경우에는 크진 않지만 주가가 조금은 반등해준 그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술적으로 일단은 이제 말씀을 드리자고 하면 여기에서 1월 달에 보여줬던 고가죠. 이 고가를 깨지 않는 선에서 주가 흐름이 나와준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주가가 뭐 7,000원을 넘어서 한 7,000 뭐 이 장대 음봉의 중간 정도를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보수적으로 봤을 때도 7,000원을 넘어선다라고 하면 7,500원 선, 물론 이제 8,000원 선까지도 상승을 해주면 좋겠지만 이 정도 선까지는 반등이 가능하지 않을까 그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어느 정도 여기에서 물량들을 소화하는 그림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이 종목이 당장에 우리 이제 세력, 흔히들 말하는 이제 세력 물량이라고 하죠. 매집된 물량들을 이 한 구간에서 모두 털어냈다라고 이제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이 하락하는 구간 내에서도 추가적인 매집이 어느 정도 이루어졌다라고 예상을 해 볼 수 있는 가운데 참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이 6,400원을 넘어서는 자리, 오늘 이제 6,400원을 넘어서면서 또 종가를 마감을 해줬기 때문에 다음 주라도 단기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사실 룽투코리아 같은 경우에는 예상치 않게 갑자기 이렇게 급등이 나온 그런 상황입니다. 뭐 중국에서 뭐 판호라든지 이런 이슈가 있었던 건 아니고요. 신작에 대한 부분, 그런 부분이 크게 또 작용을 한 부분으로 볼 수가 있겠는데, 2021년도에 어느 정도 이제 최대 실적이 나올 수 있다라고 이제 예상이 되고 있고, 신작 게임만 봤을 때도 6종 이상의 신작들이 출시가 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동아시아에 있는 파이프라인에 대해서 로열티 매출이 또 증가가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실적 부분, 실적이 뒷받침한다라고 하면 당연히 주가는 반등을 따라올 수밖에, 상승 흐름으로 따라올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 부분에 있어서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하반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어떤 근거로서 매출이 증가를 할 거다, 이런 부분을 이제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사실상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그동안에 한 두 개의 IP가 실적을 또 지지하는 그런 이제 흐름이었다면, 추가적으로 열혈강호 IP 로열티 수익이라든지 아니면 중국, 일본, 대만, 홍콩, 베트남 이런 동아시아 지역에서 로열티가 지속적으로 발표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뭐 히트라든지 아니면 열혈강호, 검과 마법 뭐 이런 게임들에서 실적이 이제 지속적으로 뒷받침이 되고 있고, 신작에서 또 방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신작에서 추가적인 매출이 나와줄 수 있는 만큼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추가적으로 하락을 걱정하기보다는 주가 반등이 이루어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분봉으로 봤을 때도 마찬가지로 하락 추세에서 어느 정도 주가에 대한 지지가 좀 나와졌던 그런 상황이고요. 이 부분에 있어서 10분봉으로 체크했을 때는 이 자리죠. 6,820원까지는 단기적으로 한번 다음 주 기대하면서 체크를 해보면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뭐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뭐 7,000원 선에서 돌파 한번 하는 그런 부분까지 체크를 한번 해볼 필요가 있고요. 가장 이상적인 거는 8,000원 선까지 회복을 해주면 좋겠지만 이 구간까지 가기에는 그동안 이제 하락할 때 어느 정도의 또 악성 매물들이 좀 쌓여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어느 정도 소화하는 움직임인지 그런 부분들을 같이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게임에 대한 산업 자체가 코로나 그런 일상으로 변환이 되면서 어느 정도의 그런 매출 성장이 크게 크게 이루어지고 있는 부분입니다. 저 제 주변만 보더라도 어느 정도 이제 소비를 할 수 있는 그런 그 루트 자체가 제한적이다 보니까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게임에 대해서 나는 술 한잔 먹을 바에 그냥 여기에다 한번 써보자 이런 부분들도 많고요. 이러한 금액들 자체가 워낙에 커지다 보니까 이 게임사들에 대한 매출 자체가 급격하게 증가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번 올해에도 이러한 기조는 계속해서 유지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감안해서 이 종목 또한 한번 대응 한번 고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보 공유하겠습니다. 청개구리 투자클럽에서 매일매일 급등 후보 가는 종목들을 드리고 있습니다. 포털 사이트에서 청개구리 투자클럽을 검색을 하시고요. 홈페이지에서 접속을 하시면 이렇게 백신 수혜주 급등 후보 공개라는 배너가 뜨실 겁니다. 급등 후보 무료 추천 받기를 클릭을 하시고요. 여기에서 성함과 휴대번호만 입력을 하시고 무료 추천 받기를 클릭을 하시면 백신 수혜주뿐만 아니라 단기 급등 가능 종목들 정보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